여러분, 인생을 가장 위태롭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죄를 지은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죄를 그냥 보고 계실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그분의 이름을 부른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기억도 아니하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갓 일어난 앉은뱅이가 성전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고 있어요. 놀랍고 경외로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는데 베드로는 말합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즉, 내 권능, 내 경건으로 이 사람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강조하는 바는 지금 무엇이냐면 그분의 이름의 권세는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혀 놀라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은과 금이 줄 수 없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생명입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가는 모든 땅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생명의 기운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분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를 때 그분이 여기 살아계신 듯한 동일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갖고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 역시 일어난 것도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분의 이름을 부르자 그분이 있을 법한 역사가 그 현장 가운데 이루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이 필요해요. 16절 말씀 가운데 믿음을 두 번 썼는데 처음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중반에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사람을 일으켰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믿음이라는 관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하지만 되면 되고 아니면 말고 언젠간 되겠지, 이런 믿음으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단 말입니다. 우리 안에 먼저 믿음에 선포하는 사람들의 믿음이 필요해요. 두 번째, 믿음의 수여자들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앉은뱅이 자체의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강단에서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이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아야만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에서 강조하는 바는 베드로 안에 나온 믿음보다, 앉은뱅이 안에 나온 믿음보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음의 출처가 어디냐는 말이죠. 그 믿음의 출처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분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모든 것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완벽하게 낫단 말입니다. 병의 뿌리가 뽑혀진 거예요.
두 번째, 은과 금보다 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더 능력이 있냐면 그 이름은 새롭게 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그를 죽인 거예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죄를 짓는 모든 것은 그 원인이 영적인 무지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지로 죄를 지었다 하여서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죄인 것이죠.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예수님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길이 되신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죄를 인정하지 않은 그 상태에도 두 팔을 벌려 우리가 그분께 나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해서 돌이키면 우리의 모든 죄를 흔적도 없이 지워버리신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함을 받으라. 단순히 죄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하는 날, 새롭게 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대요. 새롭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위를 향하여 호흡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호흡하는 상태가 새롭게 되는 상태인 것이죠. 새롭게 된다는 것은 은과 금을 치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호흡이 내 안에 들어와야만, 내 호흡이 그분 안에 들어가야만 우리 가운데 진정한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